안녕하세요. 소향수제화분 인사드립니다. 첫 번째 주님의 끝없는 사랑 기적, 첫 번째 예수님 얼굴 채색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핏빛 같은 장미 채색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님의 끝없는 사랑 기적에 대한 화분 채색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는 예수님 얼굴 피부톤 채색하는 거 제가 알려드렸죠. 두 번째는 장미꽃 채색할 건데 일반 그냥 장미꽃보다 조금 더 강렬하게 핏빛 같은 굉장히 앤틱하면서도 약간 뭐랄까요, 깊이감 있는 그런 장미 색깔 채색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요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영상에서 예수님 마무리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밝은색, 중간색, 어두운색, 레드, 핏빛 같은 장미꽃을 칠할 건데요. 자, 밝은색, 중간색, 어두운색 이렇게 들어갈 건데, 밝은색은 일단 레드에 물을 많이 섞어서 칠을 해줄 겁니다. 근데 조금 더 하이라이트 많이 빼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하얀 부분을 많이 빼주시면 됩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을 저처럼 이렇게 물감 레드로 다 칠하는 게 아니라 하얀색으로 그냥 빼두시고 그리고 칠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전체적으로 약간 핏빛 같은 그런 장미를 표현하고 싶어서 일단 전체적으로 밝은 레드, 브라이트 레드예요. 브라이트 레드에 물을 많이 섞어서 이렇게 빼봅니다. 자, 일단 영상이 길어서 중간은 다 잘랐고요. 앞과 뒤에 표현 어떻게 하는지 중간중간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밝은색 브라이트 레드에 물을 많이 타서 아주 많이 탑니다. 그래서 지금 묽게 이렇게 칠했습니다. 이 정도 칠하면 만약에 불에 구웠다 그러면 레드가 살짝 날아갈 똥 말똥 이 정도로 나와요. 잘 안 나오는 정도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한 겹 한 겹 더 입힌다는 생각으로 이제 물을 조금씩 덜 타면서 깊이감을 조금 있게 둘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늘 반복하지만 제가 작업하는 거는 초벌 굽기 전에 하는 채색이기 때문에 이게 흙이 바짝 말라야지 채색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바탕 하얀색 이 바탕이 화장토예요. 그래서 이 화장토가 물감에 닿으면서 이제 이게 지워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떡이지기도 하고 물감과 합쳐져서 굉장히 탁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칠한 데를 계속 젖은 상태에서 칠하지 마시고요. 바짝 말린 다음에 칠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쭤보신 분들 계신데요. 제가 왜 이제 제가 이제 이 초벌을 굽기 전에 <laughs> 채색을 하잖아요. 이게 딱히 이렇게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니에요. 이거는 제 스타일이고요. 제 방법입니다. 보통은 초벌을 굽고 그 위에 채색을 많이 하십니다. 그게 보통 정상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물감 색깔도 잘 먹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거를 이제 가마방에 죄 싸들고 다니기 때문에 한꺼번에 가지고 다녔다가 막 풀렀다 놨다 하면 깨지기 때문에 저는 그냥 초벌을 굽고 그 자리에서 바로 유약 작업을 해서 바로 재벌가마에 넣기 위해서 채색을 마무리해서 가지고 가는 겁니다. 딱히 이렇게 해서 더 좋다 이런 건 아닙니다. 자, 일단 아까 초록색에서는 약간 아마코를 쓴다 그러면 노란색하고 다크 그린을 섞어 쓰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거보다 조금 밝은 색을 빼기 위해서 요거는 이제 이비 칼라의 라이트 그린을 연두색으로 썼습니다. 그 위에 이제 다크 그린을 쓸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처음부터 빨강색을 진하게 쓰는 게 아니라 물을 많이 타서 엷게 칠한 다음에 그 위에 한 겹씩 한 겹씩 더 입히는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아까보다 레드의 물을 덜 타야 되겠죠. 조금 더 진하게 해서 꽃잎 사이사이를 그림자를 줘가면서, 자, 채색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음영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봐주셔야 돼요. 아까는 물을 많이 타서 밝게 레드로 칠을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물을 조금 덜 타서 레드에 지금 꽃잎 중심으로 해서 안쪽으로 겹쳐지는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칠하면 보통의 그냥 빨간 장미 정도로 나오고요. 아직 색깔이 많이 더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조금 더 진하게 칠할 건데, 꽃송이 중앙 가운데 부분, 그 다음에 제 눈높이를 보여지는 그 꽃 부분, 꽃잎이 겹쳐지는 그 부분들을 조금 더 진하게 칠해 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레드 정도까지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붉은색 빛 또는 갈색을 중간에 넣을 거고, 그 다음에 블랙이 많이 도는 고동색으로 해서 깊이감 있는 그림자 부분을 채색을 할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더 강렬하게 색의 대비를 원하신다면 블랙을 더 많이 섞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림자 부분까지 마무리하면 장미가 어느 정도 깊이감 있게 채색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레드에 물을 조금 덜 타서 지금 중간색까지 넣었습니다. 자, 요런 스타일로 들어갑니다. 자, 보통 이렇게 이제 색깔이 요 정도 선 들어가면 보통 일반의 화사한 장미 색깔 정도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앤틱하게 깊이감 있게 채색을 하고 싶다. 아니면 바탕을 검정색으로 하고 색을 좀 이렇게 좀 뭐랄까 조금 더 대비가 되게 하고 싶다 하시면 조금 더 색깔을 진하게 강렬하게 쓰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연하게 시작해서 중간 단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 붉은색 빛 또는 갈색이에요. 브라이트 레드에 제트 블랙, 그러니까 레드와 블랙을 섞어서 약간씩 색깔을 진하게 들어가면 됩니다. 밝게 하이라이트 부분 뺄 부분을 뺀 나머지 부분, 꽃잎이 겹쳐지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 꽃 몽오리와 그리고 내 눈높이에서 보여지는 겹쳐지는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칠을 해줄 겁니다. 자, 이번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쭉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반복 작업이에요. 좀 팔이 아프도록 붓질을 해야 되지만 이렇게 반복적인 작업으로 인해서 붓터치가 되고 그 색깔이 한 겹 한 겹 쌓이면서 깊이감이 됩니다. 그래서 불에 구워 나왔을 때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 번의 붓터치가 필요합니다. 보통 도자기 도예 공방에서는 붓터치를 많이 하지 말라고 보통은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도자기가 흙이기 때문에 쫙 빨아들여서 물감이 굉장히 떡이 져 보일 수도 있고 물자국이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작품성도 떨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번 반복해서 붓터치가 이렇게 계속 겹쳐지다 보면 그 붓터치로 인해서 깊이감이 살아나기 때문에 이것 또한 굉장히 멋진 약간 입체적인 그런 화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보통 그림이 이런 거는 이제 명화 같은 거 작업할 때들 많이 쓰시잖아요. 뭐 수채화라든가 아크릴화라든가 유화라든가 명화 같은 거 표현할 때 입체감을 살려서 주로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표현할 때 깊이감 있게 이렇게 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칠했을 때보다 장미가 조금 더 입체감이 살죠. 자, 여기서 이제 레드에 블랙을 섞는데 블랙을 조금 더 깊이감 있게 더 섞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약간 꽃송이의 중간 부분, 그다음에 그러니까 꽃잎이 겹쳐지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 그 다음에 눈높이에서 보여지는 겹쳐지는 부분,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칠해주면 장미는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잎 색깔에는 아까 라이트 그린을 썼고요. 그 위에 다크 그린으로 물을 많이 섞어서 칠해 줄 거고, 그 위에 조금 더 진하게 뭐 블랙을 섞어 주셔도 되고 레드를 섞어서 약간 붉은빛 도는 초록색으로 칠해 주셔도 멋스럽습니다. 그거는 이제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그렇게 원하시는 대로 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레드를 섞어서 약간 붉은색빛 도는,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붉은색이 들어갔기 때문에 똑 떨어지는 색도 깔끔하지만 같이 묻어가는 색도 굉장히 앤티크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초록색 다크 그린에다가 레드를 섞어서 약간 붉은색빛 도는 초록색으로 마지막 잎 색깔을 진하게 그림자 부분을 칠해줄 예정입니다. 자, 브라운을 더 섞었어요. 그랬더니 색깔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진해졌죠. 그러면서 약간 깊이감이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조금 더 뭔가 눈에 확 띄는 그런 느낌이 나죠. 나중에 바탕을 블랙으로 칠하고 나면 이게 색깔이 굉장히 더 잘 어우러집니다. 이렇게 똑 떨어지는 장미 이런 느낌이 아니라 바탕색과 함께 더불어서 약간 핏빛, 그냥 일반 장미가 아니고 핏빛이 도는 그런 장미 색깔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색깔이 보통 흑장미라고 그러죠. 우리 보통 생각할 때 밝은 장미색 말고 어두운 색깔을 흑장미라고 표현하는데 그게 생각보다 굉장히 색깔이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요번에는 그 흑장미 같은 핏빛이 도는 그런 장미를 표현해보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제가 채색했을 때보다 굉장히 진하고 강렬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고동색을 칠하고 있어요. 레드에 블랙을 섞었어요. 근데 이제 블랙을 좀 더 많이 섞어서 고동색에 가까운 그런 브라운으로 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보통 요 정도에서 마무리할 것 같은데 조금 더 약간 대비를 주고 싶다 하시면 블랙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요번에는 이제 약간 너무 똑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명화 같은 부드러운 느낌의 그런 흑장미, 핏빛 같은 장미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 흐르듯이 채색을 좀 자연스럽게 자, 어느 정도 칠이 들어가고 나면요, 눈을 반쯤 감고 이렇게 한 번씩 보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색깔이 묻어가는지, 전체적으로 느낌에 너무 눈에 확 띄거나 이렇게 거슬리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을 해봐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장미도 칠하면서 예수님 얼굴이라든가 아니면 뭐 머리카락, 그 다음에 뭐 가시관 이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색깔을 같이 톤을 맞춰가야 돼요. 그래서 아까 그 먼저 채색했던 부분에서 예수님 얼굴이 끝이 난 게 아니라 거기에서 이제 바탕을 장미꽃을 칠한 다음에 맨 나중에 전체적으로 채색을 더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장미가 깊이감이 있게 들어갔다 싶으면 머리카락 색을 조금 더 깊이감 있게 넣던가 아니면 볼 부분이라든가 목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가면 꽃하고도 어느 정도 맞겠다 싶으면 조금 더 진하게 칠해주시면 됩니다. 얼굴이 조금 환하게 나와도 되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약간 고통에 찬 그런 모습일 수도 있고 힘든 모습 이런 모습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색깔을 조금 더 앤틱하게 썼어요. 그래서 조금 더 깊이감 있고 채도가 낮춰지는 그래서 색깔을 자꾸 섞어서 썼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미 색깔까지 어느 정도 깊이감 있게 하고 나면 약간 앤틱한 느낌 나죠? 이걸 조금 더 화사하게 표현하고 싶다 하시면 브라운 계열, 블랙이라든가 브라운 계열 어두운 탁한 색을 덜 쓰시면 됩니다. 조금 밝게 빼고 싶다 하시면 검정색을 좀 덜 쓰시면 돼요. 그래서 같은 레드라도 브라운이라도 고동색에 가까운 브라운보다는 붉은색빛 또는 갈색에 도는 그런 브라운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laughs> 요번에는 아주 흑장미 같은 핏빛 같은 그런 색깔을 강조하기 위해서 강렬하게 썼습니다. 근데 불에 구워놨는데 얼마나 멋진지요. 이게 지금 색깔이 굉장히 이렇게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면 또 되게 멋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장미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잎사귀 색깔 칠하고 있죠. 아까 연두색 라이트 그린을 칠한 다음에요. 그 위에 지금 초록색을 칠해주고 있는데요. 보통 아마코 물감 중에 다크 그린이 있어요. 근데 그 다크 그린이 보통 보여지기엔 이렇게 초록초록해요. 근데 이게 불에 구워나면 굉장히 숯검댕이 같이 까맣게 나오거든요. 이 물감은 절대 진하게 쓰시면 안 됩니다. 거의 숯검댕이 같은 초록색이 거의 안 보이는 검정색에 가까워요. 그래서 요거는 물을 많이 타서 단계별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물을 많이 타서 중간색 넣어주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하게 칠하고 싶다 하시면 물을 조금 덜 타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두 번, 세 번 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초록색을 칠해 주시고요. 자, 이게 지금 물을 많이 탔으니까 불에 구웠을 땐 약간 초록색으로 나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여기서 조금 더 깊이 칠하면 수검댕이 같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다가 조금 더 약간 그림자 부분, 조금 더 진한 부분, 그러니까 잎사귀의 안쪽 부분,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 그림자 지는 부분 이렇게 조금 더 어둡게 표현하고 싶으면 그 부분을 조금 더 이 물감을 한 번, 두 번 더 겹쳐서 바르시면 됩니다. 근데 조금 더 그런 색깔은 너무 이렇게 묻어가잖아요. 똑같은 톤으로 가잖아요. 약간 변화를 주고 싶다 하시면 저처럼 이 다크 그린에 레드를 섞어서 물을 좀 섞은 다음에 칠을 해주시면 붉은색이 살짝 도는 초록색이 됩니다. 그래서 잎의 농도도 달라지고 채색이 약간 달라지기 때문에 약간 입체감도 달라지고 이파리의 느낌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조금 더 색을 더 쓰고 싶다 하시면 뭐 블랙을 섞으셔도 되고 아니면 파란색을 섞어서 청록색으로 표현해 주셔도 됩니다. 그린에 다크 그린에 파란색을 섞으면 청록색이 되고요. 불에 구웠을 때 파란색 빛이 도는 청록색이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하듯이 레드를 섞으면 약간 붉은색 빛이 도는 초록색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주 짙은 초록색을 하고 싶다 하시면 지금 이 다크 그린을 진하게 쓰셔도 되지만 블랙을 약간 원래 쓰던 물 많이 섞은 색깔에 살짝 블랙을 섞어서 쓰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농도를 달리 하시면 잎사귀에 음영이 생겨서 이파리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온 이파리가 있고 뒤로 이렇게 물러난 이파리가 있고 이렇게 약간 원근법을 생각해서 이제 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초록색 잎사귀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거의 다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마무리까지 이제 초록색 칠해 보고요. 자, 여기서 조금 더 변화를 주고 싶다 하시면 조금 더 중간중간에를 검정색을 좀 섞어서 약간 농도만 달리 해주시면 또 다른 또 이렇게 그림자 부분이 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냥 요 정도 선에서 해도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에 구워 나오면 약간 밝은 연두색 부분 있고 중간 초록색 있고 어두운 안쪽에 초록색 부분이 있어서 약간 그 정도 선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시줄기, 가시덩굴, 이게 줄장미잖아요. 그래서 가시덩굴도 표현을 해보고요. 자, 이제 거의 마무리 됐습니다. 이제 딱 이렇게 보시고 전체적으로 이제 톤을 맞춰주시면 돼요. 예수님 머리 색깔이 조금 밝다 싶으면 조금 이렇게 블랙을 조금 더 넣어주고요. 꽃송이 중에서도 유난히 조금 더 앞쪽에 튀어나왔으면 싶은 것들, 그런 것들 조금 더 강력하게 블랙을 섞어서 색깔을 칠해주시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바탕은 검정색으로 칠해줄 건데요. 그건 이제 시간이 시간이 필요하니까 제 다른 거 보시면 까만 바탕 칠하는 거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저는 바탕을 맨 마지막에 물감으로 칠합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채색이 어느 정도 잘 나왔는지 봐야 되고요. 그 깊이감에 따라서 채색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바탕을 맨 마지막에 칠합니다. 물감으로요. <laughs> 붓으로 하나하나 사이사이 칠하는 게 굉장히 바탕 칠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에 해야 전체적으로 톤이 맞는지 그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면 끝이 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채색하는 영상. 어렵지 않으셨죠? <laughs> 이거는 자꾸 해야 느는 작업이라서 자꾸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또 계속 연습하고요. 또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준비한 영상들은 꽤 있었는데 제가 바쁘게 또 계속 영상 올려드리고 작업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오래전에 작업한 청룡, 가만있어 봐, 뭐가 있더라? 지금 제가 영상들이 몇 개 있어요. 그때 아직 제가 못 올려드린 것 같죠? 부지런히 <laughs> 제가 또 작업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향수제화분이었고요. 늘 아름다운 날 되시고 은혜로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